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27편의 말씀을 가지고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시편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감사와 찬양의 시편이 있고, 그리고 메시아 시편, 예수님에 대한 예언적 시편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혜 시편, 어떻게 사는 것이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인가 하는 지혜 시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 가장 많은 그리고 가장 중심적인 시들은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러다가 탄원이 찬양으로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찬양과 탄원이 함께 있는 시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이 다윗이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토로하는 중에 그는 아름답고 놀라운 고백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 보니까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빛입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숨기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그리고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우리가 위기에 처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런 노래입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거죠. 우리가 조금 전에 부른 찬송 가운데 저는 2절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도다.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무리 금수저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고난과 어려움이 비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피난처를 필요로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이미 오늘 25일째입니다. 근데 지난 20일 날, 20일째, 지난 15일 날 신문기사를 보니까 우크라이나 인구가 한 4,400만 명 되는데 300만 명이 넘게 이미 탈출을 해가지고 피난처를 찾아갔습니다. 인구의 10% 정도가 떠났는데 폴란드를 비롯한 전 세계의 수십 개의 나라들이 기꺼이 지금 피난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찍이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피난처를 제공한 적도 없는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홀로코스트의 고난을 당했던 폴란드가 가장 적극적으로 그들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폴란드에 183만 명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루마니아에는 46만 명, 헝가리, 슬로바키아에는 각 27만 명, 21만 명, 그리고 인구 260만 밖에 안 되는 가난한 나라 몰도바에도 오늘 아침에 보니까 몰도바 대통령이 여성 대통령인데 그 조그만 나라에도 34만 명이나 받아들여가지고 폴란드 같은 데서는 지금 사람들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생활비도 한 달에 십몇만 원씩 주기도 하고 쉘터, 오늘 피난처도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 중에도 일본이나 필리핀 같은 나라가 이 피난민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만들어 가지고 성경의 구약 성경에 보시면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다가 보면 부지 중에 누구를 죽게 할 수도 있고 실수로 넘어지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를 만들었죠? 도피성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동서남북에 가까운 곳에 얼른 도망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피난처를 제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전에 여러분도 아시지만은 지리산, 지금 지리산이나 그 옛날에 설악산을 올라가면 지금 지하도가 뚫리기 전에는 산으로 꼬불꼬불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제일 꼭대기에 올라가면 거기에 이렇게 피난처 같은 건물들이 있는 걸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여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피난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가 사울을 쭉 피해서 쫓겨다닐 때에 너무너무 다급해서, 옛날 성경에는 군급하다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다급해가지고, 그래서 다윗이 성전으로 달려가가지고 거기에서 제사장들에게 먹을 것이 좀 없냐 그러니까 그 제사장들이 제사장들만 먹는 떡을 주었는데도 죽지 않았다. 그 얘기를 예수님도 인용하신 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급할 때 가서 누군가가 먹을 것을 주고 그리고 입을 것을 주고 그리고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가 피해 도망 다닐 때 그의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이 다윗에게 나타나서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게 이제 보니까 확실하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다. 너는 첫째가 되고 나는 둘째가 될 거야. 그러면서 요나단이 다윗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를 도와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 날의 피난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요나단처럼 환난당한 자의 피난처의 역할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겪은 일만 생각해봐도 산불, 여러분 보세요. 산불이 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산이 다 타버렸는데 거기에 있던 사람들 전부 다 나와가지고 피난처로 지금 도피를 했잖아요. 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므로 산불도 코로나도 그리고 이 전쟁도 우리의 인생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의 인생에 정말 피할 곳이 필요한데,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 가장 어려운 순간, 가장 기쁜 순간에 우리의 결정적인 피난처가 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의존이요, 절대 의존하는 것이에요. 신앙은 절대 의존이다. 여러분, 공산주의는 기독교가 하나님을 의존한다고 기독교를 패자들의 종교, 약자의 종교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사람을 의지하면 올무에 걸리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랬습니다. 사람에게 의존하거나 세상을 의존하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부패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자유롭고 거룩하고 그리고 지혜롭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을 의지하는 건 비겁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자유로워지고 얼마나 당당해지는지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무리 잘난 척 해봐도 지구는 태양에 의존되어 있습니다. 태양이 없으면요, 지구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절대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의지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 그 하나님을 알고 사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우리나라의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가지고 하루 일일 62만 명까지 올라갔잖아요. 근데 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제가 군에 있을 때 뭐 매를 많이 맞진 않았지만은 줄빠따라는 걸 맞습니다. 그러면 저쪽에서부터 오면서 이제 쫙 때리면서 오는데, 여러분 먼저 맞는 게 나을까요? 나중 맞는 게 나을까요? <laughs> 먼저 맞는 게 낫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요, 지금 이제는 우리나라가 아예 이제 포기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이게 좀 비교적 치명률이 낮으니까 이제 코로나가 걸리고 나면 슈퍼 항체가 만들어진다. 뭐 그것도 완전하진 않다고 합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이것도 먼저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뭐 잘 모릅니다, 우리가. 그래가지고는 이게 지나갈 텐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일들, 지금 동해안 산불, 일본 지진, 우크라이나 전쟁, 코로나, 그래가지고 장례식장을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6일장, 7일장을 막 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사람들이 어디서 평안을 얻을 수 있는가? 우리 인생에 정말 영원한 피난처는 어디 있는가?
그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옛날에는 건물 앞에나 성전 앞에 이 시를 많이 써붙여놔, 이 말씀을. 그때는 정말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잖아요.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이 성경 말씀이 많이 없어졌는데 아마 다시 붙을지도 몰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소망교회 예배당에 보면 딱 돌아서서 뒤를 돌아보면 앞에 강단에 보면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글자가 새겨져 있고 딱 뒤돌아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면서 그 성경 말씀을 새기고 돌아가라고 적어놓은 것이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 고백한 것들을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이 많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언제나 확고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언제나 우리는 누구에게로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그 주님의 품 안에 여러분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옛날에 평화라고 하는 이름의 사진전을 그 전람회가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출품을 했습니다. 여러분, 평화라는 주제로 사진을 찍으면 여러분 뭘 찍으러 가겠습니까? 우리 목사님도 그 좋은 사진 하나 찍으러 새벽에 자동차 몰고 가가지고 그냥 그 새들 나오는 거, 아침에 해 뜨는 거, 아침에 물 한 개 올라오는 거, 그거 찍으려고 새벽부터 가시잖아요.
근데 가가지고 사진, 여러분 평화라고 하는 사진을 찍는데 이 사진을 여기에서 1등이 된 것이 뭐냐? 맑은 호수나 무슨 푸른 풀밭이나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나 많은 작품들이 올라왔는데 최종적으로 1등이 된 것이 뭐냐면 폭포가 쏟아지고 있는데 그 폭포 속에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거기에 새둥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새둥지 안에 어미새가 아기새를 날개로 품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아기새의 얼굴 표정이 너무 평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그게 1등이 됐대요. 여러분, 이 평화 없는 세상에 우리의 피난처, 이 환난 중에 피난처가 환난이 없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말씀하신 너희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그랬잖아요. 환난 중에 피난처가 필요한 것입니다. 환난 중에 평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환난 중에 평화가 어디 있느냐? 주 날개 밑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성경은 말하기를 시편 91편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다 하고 지존자를 너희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다가오지 못하리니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2절을 보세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할렐루야. 세상에서 누군가 나를 공격한다고 할지라도 코로나가 공격하고 재난이 공격하고 하나님 문제가 공격하고 악한 사람들이 나를 공격한다고 할지라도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clears throat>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주 날개 밑에서 여러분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숨기신다. 비밀이 숨기시고 그의 장막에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그리고 위험에서 우리를 들어올려서 높은 바위 위에 두신다. 여러분, 세상에 재난이 다가올 때, 노아의 홍수가 다가올 때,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불의 심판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보호하시고 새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6절 보세요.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릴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깊은 평화, 그리고 깊은 담대함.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있어야 되고요, 평안이 있어야 되고, 담대함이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죄를 이기고 최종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환난을 당하지만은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함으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애 안전 보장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가족들하고 미국에 있을 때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그 샌프란시스코에 가면 골든 브릿지라고 하는 그런 금문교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빨간색으로 칠했는데 왜 그걸 금문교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 그 다리를 보면 이제 오래전에 지은 다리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에 그보다 크고 엄청난 다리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바다에다가 다리를 만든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그런 대사업입니다. 그 사람들이 자꾸만 떨어져 죽는 거예요. 그 공사하다가 떨어져 죽고 떨어져 죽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공사하다가 이 실족해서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 당국에서 이 다리를 짓다가 아무래도 이것은 안 되겠다. 생명이 귀하니까 돈이 들더라도 안전망을 설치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다리 밑에다가 안전망을 설치했습니다. 이제는 떨어져도 어때요? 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안전망을 설치하니까 떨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안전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아시게 될 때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이 담대해지고 여러분, 우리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우리가 훨씬 더 능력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누가 우리를 무섭게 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 하반절 보세요. 이제 내 머리가 이렇게 말하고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할 것입니다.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4절에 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리고 8절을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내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여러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갈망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 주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주의 손을 구하는 것과 좀 다릅니다. 주의 손을 구한다는 것은 내가 필요하니까 도움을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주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고 주의 얼굴을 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내 백성이 내 얼굴을 구하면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신 말씀이 사랑하는 내 백성이 내 얼굴을 구하면 그들을 모든 질병에서, 전염병에서, 재난에서 건져 주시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럼 오늘 시편의 시인은 이 세상의 환난 중에서 나는 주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내 하나님의 존재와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 주여, 나를 그러므로 이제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9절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것은 다윗의 부모가 다윗을 버렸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보호해주지 못할 때, 여러분, 우리가 혼자서 중환자실에 들어갈 때, 우리가 혼자서 우리가 시험장에 들어갈 때, 우리 부모가, 우리 어머니가 밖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자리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어떤 환경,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심으로, 그러므로 하나님, 내 인생에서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산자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산자의 땅이 어딜까요? 산자의 땅. 물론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영원한 산자의 땅에서 내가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고난과 역경이 많은 이 환난 많은 세상 중에서도 하나님, 나는 반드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나는 보게 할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내 머리를 드시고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는 증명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산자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비난하거나 무시하거나 우리를 위험에 빠뜨렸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높이시는구나. 하나님이 붙드시는구나. 산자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나는 확실히 믿는다. 우리가 좋아해서 전에 많이 들려주었던 그 영어 찬양 중에 페르난도 오르테가의 Give Me Jesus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Give me Jesus. 나에게 예수님을 주십시오. In the morning when I rise. 아침에 내가 눈을 떴을 때 그때 저에게 예수님을 주십시오. 당신은 온 세상을 가질 수 있다면 가지세요. 그러나 나는 예수님을 주십시오.
내가 홀로 외로울 때에, 내가 홀로 외로울 때에 나에게 예수님을 주십시오. 나에게 죽음이 다가왔을 때, 나의 죽음이 다가온 그 순간에 나에게 예수님을 주십시오. 온 세상보다도 그 순간에 나에게 예수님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도다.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가 죽음의 임종의 순간에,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친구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오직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이 험난한 세상, 이 어려운 세상에서 다 승리하고 절대 의존 속에서 절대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